이월 이십일 패치 내용 아침 열 시부터 정오까지 두 시간밖에 안 하네요. 두 시간짜리 패치. 자, 어우, Starlight Rolling Shooter. 요게 이제 이게 보면은 항상 그 보면은 잠시만, 이게 씨오 또 미오 그 총이죠? 아니 꼭 보면은 유저들은 전혀 기대도 안 하고 바라지도 않았는데 유저들의 성원으로 이거 만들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미오 이거 미오 씨오 이거 끼워놓더라고. 하트총도 그렇고 좀 이상해요. 끼워넣기 끼워넣기 하고 있어요. 이거 지금 아무도 원한 사람이 없는데, 아, 또 뭔 이상한 또 괴랄한 이딴 총이 나와가지고 이거 좀 이상해. 이거는 뭐 아무도 바란 사람이 없는데 유저들의 뭐 성원의 힘이 뭐, 뭐, <laughs> 뭐 이상한 소리라면서 내놓더라고. 옛날 보면 유니크 해독기, 이제 요거 뽑으려면 유니크 해독기 질러야겠죠? 프리미엄 해독기 이십 개 오만 육천. 야, 프무도끼급인데 이거? 아, 하나 얼마죠? 이천팔백 원? 유니크 해독기가 님들아 그 쓰레기 아니야 이거? 잠시만, 유니크 해독기 그 쓰레기 해독기 아니에요 이거? 이거잖아 이거. 이거네. 아니 쓰레기 해독기를 이거를 이천팔백 원 이거, 아니 이거 좀 심한데? 아닌가? 무도끼 생각하면 아니 아니 아니야. 아니 유, 유, 유니크 해독기 얼마예요 원래? 유니크 해독기 원래 안 파는 거야? 유니크 해독기 원래 안 파네. 이천팔백 원? 아 근데 무도끼에 비하면 좀 낮긴 한데 확률을 봐야죠. 확률을 봐야죠. 확률을. 무도끼보단 나아. 무도끼보다는. 무도끼가 보통 열 개 하면 확정지급이잖아요. 무도끼 열 개가 육만 원이잖아. 그럼 이것도 오만 육천 원을 무조건 확정지급을 줘야? 아 근데 그러면 똑같잖아. 아니 그럼 이거 왜 이런 이름으로 해가지고 내놓은 거야? 이해가 안 되네. 자, 예, 일단은 뭐 이 정도 할인 판매하는 거 보시고요. 열 개짜리 십오 퍼센트 할인, 이십 퍼센트 할인. 야, 랜덤 룰 또 나오네요 여러분들. 랜덤 룰이 그 저번 그 최근 랜덤 룰은 룰이 두 개가 적용, 적용됐잖아요. 근데 그거 개노잼이었어요. 예, 좀비 너무 세고 아 너무 재미가 없었어. 원래 랜덤 룰은 한 방에 그냥 확 먹는 맛으로 했는데 아니 뭐 오, 육 킬하고 게임 끝나버리니까 어, 개노잼이었는데 이번엔 라운드, 자 대상 맵 어서 리탈 포부 똑같고요. 어, 버티, 아 버티고 똑같잖아. 삼 초간 공지 후 라운드가 진행되는데 이것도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두 개가 적용될 것 같아요. 근데 두 개 적용되면은 너무 빨리 끝나더라고. 좀비가 유리해가, 유리해가지고 너무 빨리 끝나다 보니까 랜덤 룰이 최근에 너무 재미가 없었는데 이번에는 하나인지 두 개인지 얘기가 없네. 신학기 이벤트 강시뿌리네요. 강시뿌리입니다. 삼월 오일, 그러니까 이 주 동안 이제 수식 여태까지 계속했던 거예요. 수식 맞추고 이거 그냥 모르시면 그냥 게시판 가면은 있으니까 예, 그런 거 그냥 질문하시고 그런 식으로 깨시면 돼요. 자, 다음 발렌타인데이 이벤트 끝난 지가 언젠데 이거. <laughs> 아, 아 삼 탄인가 이벤트? 확률 오 퍼센트네요. 어? 확정 지급이 없, 없네? 미쳤구나. 미쳤구나. 신규 파츠 무기.
오 퍼센트짜리면 이거 지금 이십, 이십 개 오만 육천 원이잖아요? 이십 개 오, 오 퍼센트짜리가 님들아 이십 개로 뽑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요. 여러분 아시죠? 오 퍼센트짜리 이십 개로 힘들다? 힘들어요. 이거 오만 육천 원 질러도 못 뽑을 확률이 허다합니다. 저같이 재수 존나 없는 사람들은 이거 이십 개가 뭐야, 사오십 개, 사오십 개 질러도 안 뜨는 사람이 수두룩하다니까. 오 퍼센트 확정 지급을 안 하네. 아, 이거 좀 문제가 있어요. 이거 확정 지급을 안 합니다. 아하, 삼일절 이벤트. 어, 삼일절 문구 이제 그날의 함성을 기억합니다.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. 이거 치면은 태극기 스프레이랑 도색도안. 오, 도색도안 이거 그거 아닌가요? 나타나이프? 잠시만요. 나타나이프 도색도안. 그렇죠. 케이알 이거 나타나이프 도색도안 요거 주네요. 예, 무제한 이거. 자, 역대 이벤트 선호도 이벤트. 어, 이십 일 점검에서 한 열흘 동안 어, 유니크 해독기 하나 주고 참여하면은 여태 다시 오픈하면 좋을 이벤트? 다시 오픈하면 좋을 이벤트? 뭐, 뭐가 있는 거야? 이월 이십일 날 알려준다고? 여태 다, 다시 오픈하면 좋을, 뭐가, 뭐가 있을까 여기? 다시 오픈하면 좋을 이벤트? 이벤트가 뭐 한두 개여야지. 뭐야 이거, 뭐 체인샵 복구하려는 큰 그림인가 이거? 아닌데, 그건 이벤트가 아닐 텐데. 아, 모르겠어요. 어쨌거나. 어, 벌써 끝이야? 패치네요? 어, 짧네? 짧네? 어, 에픽 조각 끝납니다. 에픽 조각 끝나니까 그 확인하시고. 에픽 조각, 에픽 조각. 아, 이미 끝났구나. 아, 이미 끝났는데 이제 회수된다고? 아, 오케이 오케이. 어, 회수된 거 이제 보상 그거. 오케이 오케이. 카리니 이벤트 보상 무기 중에 파츠 구성이 잘못되어 있었대요. 발샷? 발샷이 왜? 파, 발샷이 잘못됐어? 발샷 설마 어? 저 발샷 그걸로 받았거든요? 보시면은 저 발샷을 힐캔으로 받았는데 이게 잘못됐다는 건가? 이게 저 운영자한테 받은 거거든요? 힐캔이 잘못돼서 speed up을 준다는 건가? 근데 힐캔은 좀 그 너무하긴 했어요. 제가 방송에서 한번 써봤는데 와, 아예 안 터집니다. 예, 아예 안 터지고요. 이거를 지금 바꿔준다는 것 같은데 이거를 speed up 육 강으로? 와, 공짜. 자, 그 다음에 코스튬 장착이 중복으로 안 됐다고 했었고, 어, 예, 뭐 이 정도, 이 정도 됩니다. 또 이상한 또 스타라이트 롤링 슈터, 이게 제가 듣기로는 뭐 이거 맞으면 뭐 스킬, 뭐 스킬을 못 쓴다. 부드 좀비 이제 힐캔이랑 비슷한 약간 이런 효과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, 왜 이건 지금 뭐 아무도 바란 사람이 없는데 매번 그냥 이거는 왜 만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어쨌거나, 네, 어쨌거나 자, 패치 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뿅!